개발자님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국내 최초 AI 기반 가상자산 매매 프로그램 특허증을 보유하고 있는 프로그램 개발자 최훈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개발자님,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정확히 뭐예요?
자동매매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거래소에서 뭐 매수, 매도 이런 기능들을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하게 만들어주는 시스템입니다.
개발자님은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만들게 되셨나요?
이 프로그램을 처음부터 제가 이 세상에 없던 걸 갑자기 만든 건 아니고요. 1980년대 짐 사이먼스라는 수학자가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라는 투자회사를 설립하면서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투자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연간 66%의 굉장히 높은, 지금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워렌 버핏보다 훨씬 더 높은 투자 성과를 낸 이력이 있고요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주식시장보다도 코인 시장에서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하게 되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코인 시장은 훨씬 더 변동성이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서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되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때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.
회사를 운영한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?
2022년 3월부터 회사가 설립이 됐습니다. 훨씬 전부터 프로그램 개발은 시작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훨씬 더 좀 더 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실제로 수익을 본 사람이 있을까요?
분명히 손실 보신 분들도 계시고, 그리고 수익을 4년 동안 꾸준히 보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. 만약에 거짓말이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여기에 있을 수가 없겠죠. 대부분 손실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좀 높은 수익을 쫓다가 결과적으로는 한 번에 크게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많고요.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길게 꾸준히 수익을 보고 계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비트패스 자동매매 프로그램 정확도와 실제 수익률을 알 수 있을까요?
정확도는 엄청나게 높습니다. 뭐 거의 한 95%, 뭐 99%까지도 제가 측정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문제는 어떤 거냐면은 만약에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그리고 변동성이 크게 나와주는 시장에서는 한 번 틀렸을 때 지금까지 모든 수익들이 전부 다 마이너스로 돌아설 수 있다라는 이런 좀 리스크를 겸비를 하고 있는데요. 그런 부분들까지 손실 구간을 최소화시킬 수 있을 만한 전략들과 그리고 시스템들로 좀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.
프로그램 이용료가 얼마일까요?
저희 프로그램은 680만 원부터 1380만 원까지 프로그램 기능에 따라서 다양하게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만약에 가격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무료 체험을 통해서 저희 프로그램이 실제로 수익을 내는지, 낸다면 얼마를 어떻게 내는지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시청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번 해주세요.
앞으로 이 자동매매 채널을 통해서 국내 뭐 주식, 뭐 코인 혹은 뭐 해외 선물 모든 자동매매 프로그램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해 드릴 예정입니다. 또 저희 회사가 자동매매 프로그램 개발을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 그리고 많이 했다고 자부하는데요. 전문성이 있는 만큼 또 경험이 많은 만큼 많은 궁금증들을 해소시켜 드릴 답변을 가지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